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의 큰 광풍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업의 광풍, 건강의 광풍, 자녀의 광풍, 가정의 광풍을 만나 침몰 위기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크고 작은 광풍을 만날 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큰 광풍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큰 광풍을 만날 때 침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광풍을 통해서 비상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광풍을 타고 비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자신이 잡은 노를 주님께 맡기고 비상해야 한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말씀으로 광풍을 잔잔케 하시는 주님을 체험함으로 비상해야 합니다. 본문 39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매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주님께 나와 주님께 부르짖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제자들의 원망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불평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는 바람을 꾸짖습니다. 그들을 삼키려는 바다에게 명령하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은 난생 처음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폭풍우에게 명령하시는 분은 처음 봤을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졌습니다. 그 광풍으로 인하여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예수님을 체험한 것입니다. 말씀의 권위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각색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신 것을 보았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큰 광풍을 통하여 예수님은 병만 고치는 분이 아니라 온 우주의 통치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다만 종교적인 지도자, 도덕적인 스승, 선지자, 선생님 정도가 아닙니다. 자연의 질서까지도 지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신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죽은 자들을 살리시는 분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전적으로 맡겨도 될 뿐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광풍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풍랑도 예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에는 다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 풍랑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 알게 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이 항해는 누가 하자고 한 것입니까? 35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자고 한 것입니다. 제자들 스스로 한 것이 아닙니다. 목적지를 누가 정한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정한 것이 아닙니다. 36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항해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우리가 하고 우리의 인생을 내 자신이 하고 사업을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사용하실 뿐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간다고 항상 순풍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갈 때 광풍을 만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훈련의 과정으로 제자들에게 광풍을 만나게 한 것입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낼 때도 있고 이별의 아픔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통하여 미래를 변화시킬 인물을 만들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통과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불렀습니다. 갈릴리에서 죽이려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중간에서 풍랑으로 죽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27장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큰 풍랑을 만나 파선의 위기를 만날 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도행전 27장 24절 25절을 보시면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말합니다. 요나가 풍랑을 만나 죽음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그 풍랑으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풍랑을 통해 니느웨로 가게 만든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해야 할 일이 있던 것입니다. 니느웨의 수많은 백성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광풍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광풍으로 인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더욱 큰 은혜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손이 아무리 타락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광풍을 만나게 하지만 결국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광풍 없는 모세, 광풍 없는 아브라함, 광풍 없는 요셉, 광풍 없는 선지자, 광풍 없는 바울, 광풍 없는 야곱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광풍이 불면 불수록 더욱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말씀이 힘이 없는 것 같고 때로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기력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이 큰 광풍을 잔잔케 하고 그 말씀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성공은 무수히 많은 실패의 거름으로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혀에 침이 묻어있지만 절대로 맛을 알 수가 없고 코에 물기가 없으면 냄새를 맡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저주가 아닙니다. 가장 큰 저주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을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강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한마디로 광풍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잠언서 24장 16절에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에 크고 작은 광풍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광풍 앞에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광풍으로 인하여 침몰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께 나아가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체험하는 광풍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